어. 문장이 주어 부분, 주어 설명 부분, 그 다음에 동사와 동사 의미를 채워주는 부분. 동사 뒤에 오는 것들이라 그랬죠? 그죠? 어. 우리가 오형식으로 보는데 문장을 접근해 갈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가 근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읽는다는 관점에서는 어, 형식을 먼저 떠올리는 게 아니라 문장이 어떤 식으로 전개되는가 그것만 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요 녀석하고 요 녀석입니다. 주어하고 주어 설명 부분이에요. 왜 그러냐? 잠시 후에 문장이 어떻게 변형되어지는지 보게 될 거예요. 그걸 보면 아, 저렇게 되는구나. 어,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동사 기능은 빼버릴게요. 동사의 기능에 따라서 여기 오는 녀석들이 달라지니까, 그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어, 오형식이라고 얘기를 할 때 동사의 기능에 따른 분류예요. 그거는 중요하지 않고, 이거 채워주는 말이 또 몇 개가 오냐? 두 개가 옵니다. 학교에서 말할 때 보어라는 녀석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라는 녀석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보어는 몇 개냐 하면 여기에 주어로 기능하는 말을 보충해 준다 그래서 주격 보어라고 해요. 그죠? 어, 만약에 뭐 he is a driver 그러면 he is가 나오고 a driver가 주어를 보충해 주는 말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목적어를 보충해 주는 말은 어, 목적격 보어라고 해요. 목적어로 가볼게요. 목적어는 동사와 관련된 거는 행위가 간접적으로 전달된다 그래서 간접 목적어가 있고, 예를 들면 I sent him a letter, I sent him an email 그러면 him이 간접이에요. 주다라는 것도 할 때도 지금 him이 직접적으로 전달된 건 이 휴대폰이죠. I'm giving my cell phone to you. 그럴 적에 직접적으로 전달되는 거는 직접 목적어라고 해요. 여기에 하나가 여기에 하나가 삐리리하게 달라붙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전치사의 목적어라는 게 있어요. 여기까지 해서 문장이 이게 큰 패러다임이에요. 됐나요? 자, 지금부터 이제 중요한 걸 보세요. 잠깐만. 자, 이제 요거 하나만 얘기를 내가 좀 해볼게요. 잘 보세요. 명사가 어디 갈 수 있는가 볼게요. 명사, 명사구, 대명사. 근데 대표적으로 그냥 명사구만 딱 잡아서 noun phrase라고 해서 엔피로 쓸게요. 잘 보세요. 여기 주어 부분에 엔피가 나타날 수 있죠.
그 다음에 주격 보어에도 엔피가 나타날 수 있고 목적격 보어에도 예, 나타날 수 있어요. 간접 목적어도 가능하죠. 그죠?
예.
직접 목적어도 가능하죠. 자리 보이나? 어, 거의 뭐 웬만한 곳은 다 갈 수 있어요. 어, 저렇게 명사 구가 갈 수 있는 곳, 얘만 나타난다 생각하면은 이 뒤에 문장이, 그러니까 요게 지금 문장의 원형이에요.
예.
딱 문장의 기본형이에요. 요게. 요게 기본형인데 요렇게 해서 요 녀석이 기본이에요. 딱 기본이에요. 더 이상 덜도 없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문장이 어렵다라고 느낄 때는 어떤 거냐 하면은 요 뒤에 큰 게 하나 더 들어갑니다. 좀 더 표현해 주는 말이 있는데 좀 더 표현해 주는 말이 두 가지로 나뉘어요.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명사, 명사구, 대명사 뒤에 설명해 주는 말 있지. 후치, 형용사. 맞아요? 어, 그러니까 엔피 뒤에 요 뒤에 오는 녀석들, 요 녀석들 말합니다. 싹 다요.
아,
음. 요게 몇 개예요? 여덟 개예요. 영어에 여덟 개 빼고는 없어요. 기본형이. 그래서 요거가 하, 말할 때 학교에서 후치 형용사라고 하는데 해석할 때 보세요. 얘는 해석을 할 때 기능이 좀 더 설명해 주는 말입니다. 자세하게 풀어주는 말이란 말이에요. 왜 이 말이 어디랑 연결되냐면은 얘랑 연결됩니다. 좀 더 보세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부사라고 하는 거 있죠. 응?
예.
부사. 요 녀석을 뭐라고 하냐? 첨가해 주는 말이라고 해요.
음,
이게 영어 다예요. 그 다음에 요게 좀 더 표현해 주는 말이 들어가서 요렇게 기본이 되고, 요게 저 기본 뒤에 설명 좀 더 표현해 주는 말이 들어가서 풍부하게 되죠. 자, 그 다음 하나 더 나갑니다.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에 여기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and나 or나 but이라는 게 있어요. 예, 접속사 물론 들어가는 거 다 포함해가지고 요거 기본 and, or, but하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접속사가 있어요. 예, 요것들이 들어가서 문장이 확장되면서 끝이에요. 내가 말하는 것 중에 문장에 이거 말고 있으면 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여기는 딱 세 가지예요. 주어, 동사, 동사 뒤에 채워주는 말. 여기서 이게는 항상 세 가지만 봐요. 주어, 동사, 동사를 채워주는 말. 그리고 문장에서 엔피 있는 자리에 반드시 설명해주는 말이 나타난다. 요거. 그 이외에는 첨가해주는 말이다. 여기서 문법적으로 조금 복잡한 부분이 하나가 있긴 해요. 채워주는 말에 동사만 있는 게 아니라 더 있습니다. 여기 조금 복잡한데 요거는 나중에 내가 응용 형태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채워주는 말의 종류는 동사 일단 뒤에 채워줘야죠. 맞죠? 그지?
예.
두 번째는 뭐죠? 전치사가 왔으면 전치사 뒤에 목적어 와야죠. 전치사 뭐 뒤에 채워줘야죠. 그죠? 그 다음에 접속사가 오면은 접속사가 만약에 when 왔다. 그러면 여기 when 뒤에 상응하는 내용 채워줘야죠. 맞죠? 요 채워주는 말이 세 개가 나와요. 채워주는 말 세 곳, 세 곳입니다. 예. 이게 영어 다예요, 문법에 사실은.
아.
요것만 가지고 뭐라 그랬냐면은 어, 닥터 벤턴 교수는 뭐라 그랬냐면은 요걸 이천 년도에 논문을 해놨어요. 이거를 relators라는 표현을 써요. 연결을 시켜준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연결을 linkers and relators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세 개 얘들이 문장을 연결해주는 단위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사는 그냥 혼자 사용되면 동그라미 치고 새롭게 동사가 나오면 잘라버리는 거예요. 제가 전치사도 잘라버리는 거예요. 전치사도 하나의 절개념입니다. 알고 보면은요. 자, 그래서 요게 가장 큰 big picture가 돼요. 요거를 가지고 하나만 더 설명을 할 건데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할게요. 주어 부분과 주어 설명 부분하고 여기에 지금 설명해 주는 말 있죠. 문장 확장되어진 거 여덟 개. 그지? 요 여덟 개에 관련된 거 to부정사만 한 개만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음, 아, 우리 지난번 시간에 했던 거다. 금요일날, 그죠? 맞죠? 어, 그걸로 갈까? 아니면은, 오케이. 이걸로 합시다. 전치사 한번 갈게요.
The wine is of Spain. 자, 선생님 오 분, 오 분 제가 얘가 속격이라 그랬죠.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여기에 A of B가 되면 A라는 부분이 속해 있는 곳이 B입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뭐든지 다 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선생님 용무 예문 잠깐 봐봅시다. The taste, 예를 들면은 음, the taste of the food. 자, 여기에 맛이라는 게 있었죠? 그죠? 영어는 어떻게 간다? 작은 것에서 확장되어 간다는 개념이에요. 맛이 얘가 속해 있는 곳이 그 음식이에요. 그러면은 try a taste, try a taste of the food. 맛 좀 봐봐, 그 음식을. 이렇게 돼버려요. 맞아요? 그럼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I love the pictures of Gogh. 그러면은 그 그림들이 되죠. 맞죠?
네.
그 그림이 속해 있는 게 고흐죠.
네.
이게 어떻게 되냐? I love the pictures. 저는 무척 좋아합니다. 그 그림들을요. 고흐가 그린 거예요. 이렇게 되어요. 왜냐하면 이 그림이라는 것이 어느 범위에서 나 어디에 속해 있는 거냐. 그러니까 의미 관계가 속해 있는 곳이 어디냐? 고흐예요. 그럼 그림과 고흐라 그러면 고흐가 그린 것이 돼요. 자, 그런데 또 간단하게 볼게요. Look at this picture of my dog. 봐봐. 이 강아지. 아니면 이 사진 봐보세요. Of my dog죠. 사진이 안에 있고 그 다음에 my dog가 밖에 있죠. 그러면 내 강아지는 여기고 강지, 여기는 사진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죠?
어,
보세요. 이 그림요. 내 강아지가 찍힌, 이렇게 된다.
어,
여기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clears throat> 영어는 작은 것, 영어는 하나의 가장 핵심적인 것에서 이렇게 확장성을 밖으로 확장되어 간다는 게 가장 큰 원인이에요. 요걸 뭐라고 해요? Analytic Reasoning Process라고 해요. 우리는 Holistic Reasoning Process라고 하고 한국 사람은. Analytic은 뭐냐? 하나하나에서부터 시작을 한다는 뜻입니다. 여기 보세요. <clears throat> I am taking a pic, taking a pen Out of the pocket. 맞죠? 손에서 펜으로 그 다음에 벗어나 있는 상태, 소속에서 벗어나 있는 게 out of 이글랑요. 어, 소속에서 벗어나 있는 거요. 그래서 여기에서 벗어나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이 벗어나 있는 그, 그곳은 포켓이 되는 거예요. 되나? 어. 그래서 요렇게 그 Analytic Reasoning Process를 보는 관점인데 요게 바로 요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 wine of Spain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건 어떻게 될까요? 그 와인은 스페인산입니다.
스페인.
맞죠? 자, 그런데 요게 지금 뭐라 그랬냐면 선생님, 동사 이하 부분은 여기에 대해 설명해 준다 그랬죠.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요거요? 맞죠? 자, 요 부분이 뭐냐면은 설명해 주는 파트예요. 요게 주어고 요게 주어 설명 부분이에요. 설명 부분에 내가 왜 여덟 아 이렇게 설명을 해놔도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해. 자, 요거 문장 변형시켜 볼게요. 여기에 is 빼겠습니다. I drank the wine of Spain. 어떻게 될까요?
나는 마신다. 와인 스페인산.
예, 나는 마셨습니다. 그 포도주를요. 스페인산인데요. 이렇게 돼요. 이해가 되나?
네.
왜 선생님이 이 부분에, 이 주어 설명 부분이 여기에 설명해 주는 말과 연결되어 있는지요? 선생님, 얘만 그런가요? 아니요. 여덟 개가 다 걸려요.
아.
싹 다 이렇게 만들어져요. 네, 그래서 뭐라 그랬죠? 항상 설명해 줄 말 만들 적에는 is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라. is가 있던 was가 있던. 그 개념으로 보게 되면은 다 절단위로 보여요, 이게. 그러면서 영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 절단위가 점점 점점 더 짧아져요. 그러면서 긴 문장이 쭉쭉쭉쭉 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머릿속으로는 정보들을 딱 스캐닝을 하고 난 다음에 머릿속에 딱 남는 건 뭐예요? 요약이에요. 작자가 지금 뭔 얘기 하려고 했지? 당신 하려고 하는 얘기가 뭐야? 이렇게 넘어갑니다.